윤석열 대통령님, 안녕하십니까? 이용수입니다. 요즘 자꾸 이천십오 년 합의를 공식화한다는 뉴스가 나와서 제가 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. 대통령님, 후보 시절에 약속하지 않았습니까? 대통령이 안 돼도 위안부 문제 꼭 해결하겠다고 하셨죠. 그 말씀 제가 무척 고맙게 생각하고 잘 하시겠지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왜 이런 보도가 나오는 거입니까? 아니, 택도 없는 이천십오 년 합의는 무효입니다. 이 합의를 전제로 한 어떤 조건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. 십억 엔도 돌려줘야 합니다. 왜냐고요? 유엔에서 제시하고 저희가 수십 년간 요구해온 일곱 가지 해결의 원칙이 있습니다. 범죄 인정, 공식 사죄, 법적 배상, 책임자 처벌, 진상규명, 지속적인 교육, 추모비와 역사관 건립입니다. 이천십오 년 합의는 이 중 단 한 가지도 해결 못했습니다. 오히려 일본 정부는 미국으로, 독일로 다니면서 이천십오 년 합의를 위안부 문제 다 끝났다느니 엉터당터 않습니다. 소녀상을 철거하라고 하고 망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이게 우리 역사를 지우는데 악용을 하고 있, 있는데요. 이게 무슨 해결입니까? 이렇게 기만적인 합의를 왜 우리에게 강요합니까?
위안부 문제는 전 세계적인 인권 문제입니다. 그러니 다른 문제와 결부시키지 마세, 말고 따로 분리해서 해결해야 합니다. 한일 간의 협상으로는 해결이 안 되니 중립적인 국제기구 유엔 국제사법재판소에 맡기면 됩니다. 일본의 범죄를 명확히 밝히고 우리들의 명예를 회복할 방법은 이것뿐입니다. 저는 분명히 말합니다. 유엔 국제사법재판소에서 판결이 나오면 저는 그 판결을 따르겠습니다. 대통령님, 약속을 지키세요. 저의 말을 무겁게 들어주세요. 이천십오 년 합의로는 절대 해결 못합니다. 저희를 두 번 죽이지 마세요. 모든 피해자들을 대신해서 이용수가 이렇게 부탁드립니다. 올해 팔 일오 되기 전에 위안부 문제의 올바른 해결에 대해 만나서 이야기합시다. 연락 주세요. 고맙습니다.